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배추 농사, 뭐 다른 농사 마찬가지입니다. 어, 비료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우리 흔히 말하는 비료의 삼 요소, 질소, 인산, 가리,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더 이상 강조할 필요성이 없을 정도로 삼 대 비료입니다. 아, 그 비료를 제하고 오늘 드릴 말씀은 제가 영상에도 여러 번 소개시켜드린 바 있는데, 배추 농사는 붕소, 칼슘, 그리고 아연, 마그네슘, 뭐 이런 성분들이 대단히 중요하다. 그러면 왜 중요한가? 아, 그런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중요하고 또 뭐, 어, 권하니까 그냥 살포한다. 아, 남이 장에 가니까 따라간다. 아, 그러기보다는 어, 그 원리를 알고 농사를 지으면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제가 그냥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그 제가 소개시키는 그 제품입니다. 아, 제가 내 돈 내삽니다. 제가 제 돈 주고 산 거니까 광고는 아니고요. 참고로 상주농협에 판매하는 겁니다. 상주농협에. 아, 보시면 최근에 말씀드렸죠. 칼슘, 붕소, 마그네슘, 그리고 요거는 붕산, 붕사입니다. 붕사. 우리가 그 잎상으로 뿌리는 것은 어, 뭐 붕사 그렇게 말하고요. 연민십여는 붕산이라고 합니다. 붕산. 그리고 그 십육 원소, 어, 원소 기록할 때는 붕소라고 말하는데요. 예, 붕, 같은 말입니다. 붕산. 그리고 요 에스비 미네랄, 이것도 요건 스물네 가지 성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제가 이제 이걸 펼쳐놓고 하는 이유가, 이런 것들은 종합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편하다 그래요. 안 그러면 별도로 칼슘제, 이렇게 붕사, 아니면 뭐 마그네슘 이런 별도로 뿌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그렇게 해도 되지만은 요즘 이렇게 같이 나와 있는, 나와 있는 것들도 있다. 먼저 자, 그러면 칼슘이 하는 역할은 뭐냐? 칼슘이 하는 역할, 아, 크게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요게 이렇게 이제 그 수평으로 자라다가 어느 순간 되면 이게 모아지거든요. 요것도 이제 서서히 이제 모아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모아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모아지는 원리가, 아, 기본적인 원리는 광합성에 의한 자외선, 즉 빛에 의한 자외선으로 생기는 그 광합성 작용도 하지만은 그 자외선은 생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고요. 반대편은 또 생장을 촉진하는 옥신을 분비하기 때문에, 자외선은 옥신을 만들기 때문에 반대편은 성장을 하고 안쪽은 억제하기 때문에 이렇게 모아진다. 즉 해바라기가 굴광성, 빛을 보고 인사를 하듯이 반대편에 모아지는 현상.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수평으로 자라던 것들이 앞쪽은 억제를 받고 뒤쪽은 이렇게 모아질 수 있도록 이제 서서히 이제 굽게 되죠. 이렇게 굴광성으로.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제 결구의 원리인데요. 여기에 중요한 게 뭐냐? <clears throat> 바로 칼슘입니다. 칼슘은 세포벽의 구성 원소면서도 기본적인 골격을 형성하는, 즉 뼈대 역할을 합니다. 뼈대. 어느 한 부분이라도 부족하면 이 배추가 힘이 없어요. 축 처집니다. 하지만 저렇게 빳빳하게 크는 이유가 제가 벌써 몇 번째 이렇게 칼슘, 붕소, 마그네슘 같이 했기 때문에 잎의 색깔도 푸릅니다. 여기서 이제 설명드리는 게 뭐냐, 바로 하면 마그네슘입니다. 잎이 푸른 것은 뭔가 하면 광합성의 기본 원소 중에서 어, 이산화탄소에 들어가는 어, C, 그리고 물에 들어가는 에이치 투 오, 이렇게 씨에이치오, 요 세 가지를 뺀 나머지 비료 원소 중에서 광합성에 필요한 게 뭐냐, 바로 질소와 마그네슘입니다. 이 다섯 가지가 기본적인 어, 기본 원소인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비료를 줄 수 있는 것이 질소, 즉 삼 요소 중에서 질소, 인산, 칼륨 중에서 질소. 질소는 잎을 푸르게 만들고요. 마그네슘은 잎도 푸르게 만들지만은 잎을 좀 두툼하게 만듭니다. 두툼하게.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이렇게 요걸 엽맥이라 그러거든요. 엽맥. 엽맥 간에 황화현상이 옵니다. 황화현상. 그게 마그네슘 결핍증이거든요. 그만큼 마그네슘은 중요하다. 즉 잎을 건강하게 만든다. 건강한 잎은 공장으로 말하면 잘 돌아가는 공장이 되다 보니까 광합성 작용을 잘하고 결국은 광합성 작용을 하면서 생성되는 탄소 동화물질, 탄소 동화물질이 결국은 잎도 만들고 뿌리도 만들고 성장을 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리고 자, 그럼 붕소는 도움이 왜 중요하냐? 붕소는 붕소는 칼슘이 흡수되는데 동반해 가지고 서로 도와주는 상조 역할, 서로 도와주는 상조 역할, 그리고 반대하는 걸 길항 역할이라고 하는데요. 길항작용, 상조작용 그런 표현을 하는데, 어, 칼슘과 붕소는 진짜 말 그대로 그 부부 역할이다. 칼슘이 신랑이라면 붕소는 아내, 부인의 역할이다. 즉 서로 도와주는 역할입니다. 서로 내조를 합니다. 칼슘이 잘 흡수하려면 붕소가 있어야 되고, 붕소가 결핍되면 칼슘도 같이 결핍이 됩니다. 그래서 붕소는 대단히 중요하다. 또 배추 같은 경우는 그 우리 식당 같은 데 가보면 가끔 그런 게 있죠. 쌈채소 나왔는데 배추가 보면 이렇게 요 하얀 부분을 중늑이라고 그러는데요. 우리가 어, 그 목 아래에 있는 뼈를 늑골이라고 하죠. 늑골, 같은 늑자입니다. 중늑이라고 합니다. 하얀 부분을. 요 중늑 부분이 거뭇거뭇 꼭 그 검은 그 참깨 그 씨 뿌려 놓은 듯이 거뭇거뭇한 게 보입니다. 그것이 붕소 결핍인데요. 붕소 결핍이 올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그 칼슘 흡수를 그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게 결국은 붕소가 결핍되면 부족하게 되죠. 그래서 성장이 안 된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붕소 결핍 증상 보면요, 내부가 좀 안 좋다든지 또 지, 그 끝부분이 누렇게 마른다든지 칼슘과 같이 결핍되기 때문에 그런 현상도 오기 때문에 붕소는 대단히 중요하다. 그래서 바짝만 할 때 붕소는 필히 뿌려주셔야 된다. 석회와 붕소, 물론 그 탭이라든지 뭐 삼요소, 질소인산 가리는 이런 기본 요소도 뿌려줘야 되지만은 꼭 붕소와 칼슘은 같이 바짝만 할 때 뿌려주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칼슘, 붕소, 마그네슘 다 말씀드렸는데 제가 처음에 아연도 말씀드렸죠. 이렇게 칼슘, 붕소, 아연 요 세 가지는 어디에서 역할을 하는가 하면요, 다른 부분도 다 역할을 하지만은 생장점 부분의 역할을 많이 합니다. 모든 과수, 채소 다 마찬가지다. 식물이 성장을 하고 끝부분에 생장점, 즉 뿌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뿌리의 끝부분, 뿌리가 신장하는 부분에도 칼슘과 붕소와 아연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특히 아연 같은 경우에는 미량 요소지만은 아연이 결핍됐을 경우에 그런 성장이 억제된다. 즉 이렇게 배추는 끊임없이 안에 속잎이 나옵니다. 속잎이 나오면서 나중에 이렇게 잎이 이렇게 모아지고 나중에 결구가 되고 나면 이 안쪽에서 계속적으로 잎이 발생되면서 햇빛을 못 보는 것들은 이제 노랗게 되고요. 이렇게 빛을 보는 부분은 이제 파랗게 되잖아요. 그죠? 여기 광합성 원리인데 빛을 받기 때문에 푸르게 되면 녹색이 되는 겁니다. 이게. 그런데 이제 계속 성장하고 새싹을 만들려면 역시나 붕소, 아연, 칼슘은 필수 원소다. 칼슘이 부족하면요, 내부가 부패됩니다. 즉 지제부, 그러니까 땅하고 배추 하단부부터 이제 무르기 시작해서 일종의 무름병과 또 다른 그런 무름 현상이 오는 것도 뭐냐, 칼슘이 결핍됐기 그렇습니다. 왜? 뼈대가 무너진다는 거죠. 즉 건물을 말하면 기초공사를 안 하고 나중에 크다가 갑자기 내려앉는 거죠. 왜? 자기 무게를 못 이기기 때문에. 그렇게 이렇게 탄탄하게 크는 이유가 그런 칼슘의 역할입니다. 칼슘의 뼈대를 세워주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자외선 때문에 생기는 오옥신, 그 오옥신의 역할로 뒤쪽은 성장을 하고 앞쪽은 억제되기 때문에 이렇게 점점 모아진다. 이렇게 해서 이제 보통 배추는 정식하고 한 삼십오 일쯤, 즉 팔월 한 이십오 일쯤 이제 정식을 했으면 거의 뭐 구월 말 아니면 시월 초 이제 이렇게 모아집니다. 그리고 어 구월 말이나 자, 팔월 말이나 구월 초에 정식을 했으면 이제 시월 한 오일쯤 이렇게 이제 결구가 시작되면서 이렇게 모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저는 좀 아주 어린 걸 좀 심었기 때문에 어, 정식한 날짜가 조금 느린데 아마 제 밭에는 한 시월 한 칠일쯤 되면 거의 이제 결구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원리로, 원리로 이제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권하는 거예요. 저 역시나 사용을 하고 있고, 어, 전에는 가끔 전투 이렇게 붕산도 별도로 살포했지만은, 어, 이제는 저도 편하려고 이렇게 어, 칼슘, 붕소, 마그네슘 혼합된 거 쓰고요. 또 이렇게 지난번 소개시켜드렸죠. 스물네 가지 성분. 여기 보면요. 어, 질소, 인산, 칼륨. 요거는 삼 대 요소입니다. 질소, 인산, 가리. 여기서 인산이 빠진 것을 우리 엔케라고 그러죠. 질소하고 칼륨. 즉 엔케를 보통, 어, 질소와 칼륨 엔케라고 그러는데요. 여기에다가 또 밑에 보시면 칼슘, 여기 석회입니다. 그리고 마그네슘. 마그네슘 여기 이제 곧, 어, 다른 말로는 고토, 마그네슘 같은 말이고요. 그리고 황, 그리고 뭐 탄소, 산소, 염소 이런 건 빼고요. 그리고 철, 철이나 붕소, 망간 여기 중량 바로 여기입니다. 아연, 아연도 있다. 그리고 또 탄탄하게 식물을 키울 수 필요한 게 뭐냐? 규산. 요런 성분들이 같이 다 되어서 스물네 가지 성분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추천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한 가지 가지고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보면 꼭 우리 한약으로 말하면 감초지요. 예, 한약으로 말하면 어, 뭐 모든 곳에 다 쓴다고 해서 감초라고 하는데 이렇게 칼슘, 붕소, 마그네슘은 그런 감초 역할을 한다. 그래서 어, 이런 원리로 어, 권하는 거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 이렇게 혹시 농사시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아, 늘 물어보시고요. 오늘 제가 쌈채소 활용하는 방법 설명드리면서 아침에 제가 요거를 제가 다 땄는데요. 벌써 속에 하얀 것이 자라가지고 어 이게 뭐지 하고 급하게 자랍니다. 왜? 여기서 만드는 공장은 많은데 지금 옆에 남겨놓은 옆에 큰 잎들이 대략 한 열두세 장 되거든요. 속에 키우고 있던 작은 잎을 제가 쌈채소 하듯이 이렇게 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또 어떻게 하겠어요? 급하게 이렇게 속에 있는 잎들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쌈채소 따는 것들은 이제 급하게 계속 이렇게 만듭니다. 만들면 저는 여기에 있는 여섯 포기는 계속 이제 따먹는 거죠. 그래서 쌈을 싸먹는 거죠, 이제. 왜냐하면 이거 다 키워가지고 나서 먹으려면 그동안 배추 사 먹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배추를 많이 심어 놔놓고 배추를 사 먹는다? 이것도 아주 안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몇 포기 정도는 농약을 치지 마시고 이렇게 겉잎은 놔두고 속잎만 따드시면 됩니다. 상추 같은 경우는 하단부를 따내고 차례로 따는데 배추는 이렇게 광합성 작용을 할 수 있는 겉잎은 놔두고 이렇게 속잎을 따먹으면 된다. 이렇게 속잎을 이런 식으로 하면 쌈채소 아주 좋습니다. 다 하지 마시고요. 몇 포기만 하시면 실컷 먹습니다. 저는 여섯 포기를 가지고 쌈채소를 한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려보면서 이렇게 질소인산 가리, 즉 삼류소도 중요하지만 그건 당연히, 당연히 대단히 중요하죠. 하지만 우리가 강조하는 칼슘, 붕소, 마그네슘, 아울러 아연, 요 네 가지가 왜 필요한가, 요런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늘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영상은 제가 추석날 아침에 제가 올릴 건데요. 아, 미리 추석 인사 드리겠습니다. 아, 행복이 가득하시고 웃음이 가득한 우리 고유의 명절 한가위, 가정의 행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